까사마루 제품 언박싱, 파티션, 러그, 포카 액자, 털실, 휴지통 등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집 꾸미기 쇼핑 꿀팁과 활용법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수납 고민 해결. 까사마루 매직 파티션 필통바구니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공간을 더욱 밝게 6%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적인 수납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브라운 컬러의 캡형 4구 릴선 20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52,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파스텔 프레임 스탠드 포카 액자로 소중한 포토카드를 더욱 특별하게, 투명한 디자인과 가벼움, 3개 세트로 실용성까지 갖췄어요. 나만의 테이블을 아기자기하게 꾸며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럽고 풍성한 yarna 밍크 모루 털실로 포근한 뜨개질을 시작해보세요. 20mm 두께의 화이트 컬러 2개로 따뜻하고 멋진 작품을 완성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5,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사무실 휴지통을 만나보세요. 3가지 크기로 공간에 맞춰 선택 가능하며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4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